어서 와요. 어서 와. 나비야, 종이놀이 해요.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참, 자고 있었는데. 아, 아, 잘 잤다. 근데 왜 이렇게 밖에 시끄럽지? 아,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아, 나가봐야겠는데. 어? 애들이 다 모여있네. 어, 나도 가봐야겠다. 무슨 일인지. 얘들아!
우주, 우주 일어났구나. 우주 안녕? 우주야, 잘 잤어? <laughs> 우주가 늦게 일어났네.
아유, 그래. 근데 무슨 일이냐? 왜 이렇게 아침부터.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려고 나무 찾고 있거든.
크리스마스 트리?
우주야, 너희 집도 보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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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집도 다?
우리가 나비야랑 준비했지. 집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작게 만들었고 큰 나무에다가 이제 장식하려고 나무 찾으려고. 그래, 맞아. 우리가 트리 장식할 거야. 우주야, 너 다 일어났으면 갈래 같이?
어우, 졸리긴 한데 그래 그래 가자.
짱알짱알짱 중얼중얼중얼중얼. <laughs> 나비야는 이따가 우리가 나무 찾으면 맞아, 그때 장식할 때 도와주신다고 하셨어.
그렇구나, 알겠다. 어, 저 나무 어떠니 얘들아?
어느 나무? 어, 멋지다. 그래 그래, 완전 멋진걸?
와, 크고 멋지다. 그러게, 완전 멋있다.
그러게 그러게, 완전 크고 예쁘다.
그러게, 이걸로 우리 하자. 그래 그래, 이걸로 하면 아주 멋있겠는데. 그런데 우리가 끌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게, 여기서 장식할까?
어, 무거워. 저걸 어떻게 끌고 가냐? 그럼 우리가 이쪽으로 와서 장식하는 걸로 하자. 그래, 그게 좋겠어.
그러자. 위에다 장식도 하고 말이지. 그래 그래, 우, 멋진걸. 우리 어서 나무 찾았다고 알려드려야겠어.
그래, 그러면 우리 가자. 우주야, 잠은 다 깬 거니?
<laughs> 아, 그래, 이제 잠이 좀 깼어. <laughs> 음, 우주가 장꾸러기가 됐네. 그러게 말이야, 우리 어서 가자.
안녕하세요. 종이놀이 하는 나비야예요. 오늘 종이놀이는 어, 고양이 마을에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가 짜잔 하고 나타났죠? 네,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했어요. 친구들 집에도 어, 트리가 작게 있었죠. 자, 오늘은 그 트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큰 색종이 십오 곱하기 십오 이거 네 장이랑 이거의 사분의 일 크기 이렇게 사분의 일 크기 되는 거 세 장, 그다음에 구분의 일, 구분의 일, 삼, 세 개, 세, 이거 한 구분의 일 한 장, 그 다음에 이거는 위에 있는 하트 만들, 어, 이것도 역시 구분의 일 크기예요. 같은 크기죠? 이거 네 장, 그 다음 풀 이렇게 필요한데요. 어, 트리 한번 가져와서 볼게요. 짜잔! 이렇게 아주 커다란 트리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십오 곱하기 십오 네 장, 그 다음에 사분의 일 크기 세 장, 구분의 일 크기 한 장, 그 다음에 이 하트 네 개가, 어, 사, 구분의 일 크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할 거고요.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쉬워요. 좀 더 크게도 만들 수도 있고, 어, 냥이 친구들 집 앞에 있었던 것처럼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큰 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 꼭 누르고 트리 만들러 가요. 자, 트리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이게 이제 맨 아래에 들어갈 거 이제 색을 내가 구-, 차례차례 생각을 하는데 이 무늬 있는 색으로 할 건지 없는 색으로 할 건지 내가 결정을 해서 트리를 만들 거예요. 무늬 있는 색으로 트리를 할 거면 먼저 세모 접기 해볼게요. 자, 삼각접기 또 하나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일단 펴고 이번에는 반대로 위로 올려서 사각 접기 해볼게요. 자, 여기도 역시 사각 접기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펴면 보세요. 짜잔 하고 이렇게 삼각 주머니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맨 위에 하트 만들어, 만들 네 장 빼고 모두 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올게요. 짜잔! 이렇게 <laughs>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어, 구분의 일 한 장, 그리고 사분의 일 세 장, 그 다음 십오 곱하기 십오 네 장. 짜짜짝, 짝짝짝. <laughs> 불가사리가 입을 벌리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풀칠해서 탑 쌓은 것처럼 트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어, 맨 아래 거는, 맨 아래에다 놓을 거는 그대로 놓고요. 여기다.
그 위에다 쌓을 거 이걸 먼저 꺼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다가 자, 가운데로 이렇게 열십자 부분만 풀칠을 해줘요. 그리고 접는 대로 이렇게 접고 이거를 그대로 이거 내가 높이도 어느 정도 할 건지 어, 이렇게 조금 남길 건지 아니면 많이 남길 건지 그것도 결정을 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콩콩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음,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줘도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갈 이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것도 역시 펴고, 음? 보라색끼리 안에서 만나네요. 자, 열십자 부분으로 이렇게 풀칠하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네 개 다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꼭꼭 눌러주면 돼요. 선을 여기 이렇게 맞춰야 좀 비틀어지는 부분이 없거든요. 난 여기를 많이 넣고 싶어. 그럼 이렇게 쭉 올리면 돼요. 음. 이것도 높이도 내가 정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거. 자, 이것도 역시 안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하고 짜잔, 이렇게. 자, 어때요? 이렇게 하면 무늬가 있으면 무늬가 있는 대로 어쨌든 크리스마스 트리는 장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이, 이 무늬 보이는 게 마치 장식을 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이제 큰 기둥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가 나무가 이렇게 있고 위에 그 작은, 어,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 이제 연결할 거예요. 자, 이것도 역시 안에다가 열십자 되는 가운데 부분에다가 풀칠을 하고, 자, 이것도 역시 이거 이렇게, 어, 네 개가 다 만나, 아, <laughs> 너무 기-, 이것도 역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나무가 더 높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어깨를 좀 작게 만든 거예요. 음, 나는 좀 더 차례대로 하고 싶다 하는 친구 있어요? <laughs> 그렇다면 십 곱하기 십으로 만들어서 해보세요. 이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사분의 일은. 자, 이렇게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번엔 자, 이것도 역시 열십자로 풀칠을 하고, 자, 이렇게 짜잔, 이렇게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맨 꼭대기 위에 꼭대기 가지만 하면 돼요. 자, 열십자로 풀칠하고 짜잔, 짜, 완전 꼭대기까지 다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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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자, 이 풀이 조금 말라야 내가 이렇게 움직여도 빠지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거 마르는 동안에 우리는 위에다가 올릴 별 대신에 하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트리 위에다 올릴 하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큰 종이로 보여줄 거고요. 하트는 여러 번 만들었기 때문에 아래에 설명이랑 위에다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지금은 조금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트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아까 우리 구분의 일로 잘라놨던 종이 하트 네 장 만들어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예쁘게 구분의 일 크기 하트 네 개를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럼 이걸 트리에다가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풀칠을 해야 되겠죠. 풀칠하기 전에 여기를 한 번쯤 다 이렇게 가운데 안으로 이렇게 한 번씩 접어주세요. 아크 <laughs> 날라다니네요, 하트가. 자, 이렇게 해서 풀칠해 볼게요. 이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풀칠을 하는데, 어, 이렇게 막 문지르면 여기 뒤에 접었던 게 좀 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꼭꼭 누르는 것처럼 풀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콕 누르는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풀칠 완료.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 좀 전에 반 접었잖아요. 그때 우리 생일 축하할 때 가랜드 만들었던 하트 만들었던 것처럼, 자, 이렇게 반씩 접는 거예요. 차례대로. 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반 접어서 이렇게 하트 만나게 하면서 위에를 꼭, 밑에는 꼭 누르면 아직 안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마지막 거 붙여볼게요. 이렇게 마지막 것까지 붙이고 위에를 꼭꼭 눌러주세요. 혹시 여기 붙이다가 펴질 수 있어요. 그럼 그 부분 다시 꼭 눌러서 이거 맞춰서 꼭꼭 이렇게 위에 이렇게 눌러주고, 아랫부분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그 부분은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가져와서 이렇게 네 개 딱딱 맞춰서 이렇게 넣고 꼭 눌러주면, 자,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주 멋진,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또 탄생했어요. 우리 처음에 있었던 걸 한번 보-, 가져와서 볼까요? 짜잔! 오! <laughs> 이번 거는 키가 좀 작네요. 이 높이, 여기 붙였던 높이 조절에 따라서 키가 이렇게 높게도 낮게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예, 여러분이 얼마든지 내 맘대로 트리를 만들 수 있어요. 으, 우리 집에 가득 차겠는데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필통에다가 넣고요. 자, 이렇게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를 내 방에다가 또는 거실에다가 장식을 해볼까요? 이게 너무 커서 난 더 작게 시-, 하고 싶다. 그럼 사이즈를 줄여서 하면 되고요. 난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럼 큰, 어, 도화지라든지 아니면 큰 이런 색종이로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작은, 어, 냥이 친구들 지붕에 있었던 트리랑 그다음 좀 더 크게 트리 만든 거는 아래 주소 카페에다가 더 넣어 놓을게요. 참고해서 꼭 확인하고 꼭 만들어 보고요. 멋진 크리스마스 준비하도록 해요. 우리 냥이 친구들 계속 만날 수 있도록 구독 꾹 눌러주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종이놀이로 또 만나요. 안녕.